월 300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데 정말 문제가 없거든요. 원래 근본적으로 배당은 ETF에서 배당만 다뤘던 것이 아니라 배당을 아예 주라고 만들어줬었던 게 리츠고, 배당이 필요한 거지 ETF가 필요한 건 아니므로 미국의 모기지 리츠들은 배당 수익률이 지금 약 12에서 14%가 되고 있는데 매년 1,200만 원의 개인형 퇴직연금을 쌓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생각을 좀 여시면은 얼마든지 다양한 그런 선택지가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채부심과 채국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채상욱이라고 합니다. 주택을 취득하는 시기에 따라서 그 주택이 자산 형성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자산 형성은 되지만 현금 흐름에 굉장히 안 좋은 경우가 있거든요. 저희가 자산을 살 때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매각 차익을 기대하고 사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45세나 50대에 진입을 한 순간부터는 은퇴 현금 흐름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집을 살 때 30년짜리 모기지를 가지고 집을 사게 되는 경우에는 그걸 50대에 하게 됐을 때는 은퇴하고 모기지를 갚으면서 연금을 포함한 여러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로 내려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집을 산다는 것에 너무 매몰되지 말고 오히려 현금 흐름 관리하는 방식으로 자산을 전체적으로 좀 재분배하는 그런 접근 방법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소위 30대라든가 40대 초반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런 부분들을 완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완충 장치들이 많이 있는데, 은퇴에 임박한 그런 연령대일수록 집을 사면서 너무 매몰되는 그런 방향을 지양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평균적으로 주택을 구입하는 시기가 이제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 나서 보통 9년차 정도의 주택을 구입을 하시는데, 9년차 이전에 주택을 구입을 할 때는 필연적으로 모아놓은 현금 흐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저런 곳에서 가족 간 대출이든 아니면 뭐 대출을 좀 더 많이 받든 전세 위에다가 또 대출을 쌓든 레버리지에 레버리지 쓰든 여러 가지 방식으로 부담을 갖는 경우가 일반적이거든요. 그런데 현금 흐름 부담이 발생하게 되면 현금 흐름이 쌓여야 될 때 쌓이지 않는 그런 문제가 생기고, 그리고 주택 가격이 지난 20년간 아주 상당한 수준의 가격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그게 꽤 괜찮은 자산이었던 거는 맞는데, 더 긴 시계열로 갖고 가서 보면은 결국에는 미국 주식을 환율까지 고려했을 때는 미국 주식만큼 더 좋은 자산은 없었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자산이라는 게 유동성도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원했을 때 처분하거나 그거를 담보로 돈을 확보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경로에 있어가지고 그냥 미국 주식보다 더 좋은 자산이 현재는 없어 보이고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자산을 축적한다는 그런 개념에서도 집 당연히 주거비 절약을 위해 가지고는 주택을 사시는 게 굉장히 필요한데, 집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유동성 현금 흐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결국은 주거 역시 선택으로서의 자유가 늘어나요. 결국 집도 주거비를 내고 얼마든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자산이기 때문에 주거비가 앞으로 영구히 발생한다는 그런 생각 속에서는 여러 가지 선택 자유가 넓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다만 일반적인 가구에는 이제 청년들이 제일 자본 형성하기 좋은 자산이 좀 저렴한 주택인 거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행동학적으로 반강제적으로 예금이라든가 잉여 현금 흐름을 집에다가 쏟아부어야 되는 그런 활동으로 인해서 나가지 않아도 되는 돈들이 자산 축적에 사용되는 경향이 더 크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주택가격 상승률이 높지 않은 저가의 주택이라 하더라도 그 주택을 취득을 했을 때 주택의 주택담보대출을 갚거나 하는 등등의 여러 가지 부채 상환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결국은 자기 자본을 단기간에 응축시켜서 만들어내는 그런 기간이 존재하게 되고, 이거가 돌이켜보면은 할 거 다 하면서 여유자금으로 돈 모으는 것이 아니라 소위 반강제적으로 자본을 구축하는 그런 과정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결국은 어느 정도 자산 축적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산을 운용하거나 본인 현금 흐름과 관련해 가지고 고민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30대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자산을 매입하는 데 최선을 다해서 그 노력을 다하셔야 되는 거는 사실이고요. 그러나 40대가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현금 흐름을 염두에 둔 그런 자산 배분을 해야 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40대가 막 넘고 50대가 넘었는데 막 집을 살려고 매몰되는 그런 것만 하지 않으신다면은 30대 후반의 나이에 자기 소득 수준에 맞는 그런 주택을 구입을 하고, 그런 주택 구입을 하면서 현금을 강제로 주입하고 그런 과정에서 자산을 축적을 하고, 축적된 자산을 통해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지렛대들이 다 나오게 되니까 그런 방법으로 생각해 보시면은 집과 주식 간의 밸런스를 잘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뭐 무조건 집이어야 된다, 무조건 주식이어야 된다 그런 것도 아니고요. 결국 돌이켜보면은 집과 주식이 갖고 있는 그런 자산의 성격으로 인해 가지고 그게 잘 불어나는 구간이 있고 안 불어나는 구간이 있거든요. 초창기는 그냥 염가의 집이 가장 자산 축적이 잘 되는 경향이 있고, 그걸 넘어가게 된다면은 금융자산이 가장 자산 축적이 잘 되고 복리효과가 잘 되는 그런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자의 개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우리나라 옛 말에도 재산이라는 말은 그 쌓을 재자하고 그다음에 소위 만들어내는 그 산의 개념이 같이 혼재가 되어 있는 건데, 그거는 스톡하고 플로우라는 개념을 둘 다 섞었을 때 부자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근데 이 플로우는 현재로 환산하면은 현금 흐름이 되는 건데요. 그래서 자산은 많은데 현금 흐름이 적거나 아니면 자산은 하나도 형성하지 못하고 현금 흐름만 좋다면은 진정한 의미로 자산과 현금 흐름의 밸런스가 맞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자산은 축적하고 있는데 현금 흐름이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케이스를 말하는 거라서, 사실 현금 흐름은 결국 은퇴하면서 점점 더 현금 흐름 쪽으로 확보하는 방법의 투자를 좀 더 추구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젊었을 때는 좀 자산 축적이 중요하기 때문에 매각 차익을 기대하는 그런 방법의 투자를 좀 하실 필요가 있는데, 지금은 연령대에 따라 가지고 이런 이제 투자 방법론을 구분해서 접근하기보다는 연령대와 무관하게 굉장히 젊으신데도 현금 흐름 방식으로 투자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굉장히 은퇴 임박하셨는데도 자산 축적 방식으로 투자를 하면서 이 밸런스가 깨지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근로기간 전체를 30년짜리 채권처럼 30년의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앞단부 10년 동안에는 그 발생하는 현금 흐름을 통해 가지고 자산 축적을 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은 그 뒷단부 10년으로 가면 갈수록 결국 은퇴 이후에 현금 흐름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현금 흐름을 더 보강하는 방식으로 가는 것이 맞아서 이런 방식으로 전체적으로 자산시장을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은퇴 현금을 만드는 가장 좋은 거는 결국 공적연금하고 그 다음에 사적연금이 되는 건데요. 공적연금은 소위 국민연금 등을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공적연금에 대해서 이제 길게 얘기하기보다는 개인들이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적연금 체제가 직장인분들의 경우에는 퇴직연금으로 대표되는 IRP, DC나 IRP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걸 확보하고 나서도 이제 연금성 저축이라든가 이런 펀드들을 추가로 가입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공적연금 외에 이런 사적연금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는 만회를 좀 하셔야 되는데, 이제 퇴직연금만 하더라도 지금 많은 분들이 약 4분의 3이 퇴직연금 제도를 DB하고 DC 두 가지 타입이 있다면은 이제 DB형으로 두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지금은 젊은 분들을 중심으로 퇴직연금도 DC로 많이 바뀌고 있지만 DC로 퇴직연금을 전체적으로 DC나 IRP로 바꾸시고 그 다음에 매년 납입할 수 있는 한도만큼 납입을 해서 그걸 약 복리투자로 돌리게 되면은, 그러면은 월 300만 원이 아니라 뭐 월 500만 원, 월 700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데 정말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 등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라, 연금저축 펀드랑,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말 그대로 달러 자산 1억이 있으면은 그 달러 자산 1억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자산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령 책에서는 AGNC라고 하는 모기지 리츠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니면 NLE라고 하는 모기지 리츠도 있습니다. 미국의 모기지 리츠들은 전체적으로 그 배당 수익률이 지금 약 12에서 14%가 되고 있는데 연간 기준으로요. 그리고 이거는 covered call 상품도 아니고 그냥 리츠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은행업이랑 비슷한 일을 하면서 풀배당을 하는 리츠 고유한 성격으로 인해 가지고 달러 환산된 금액으로 배당을 약 14% 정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받은 해외 배당은 15%를 일반 계좌에서 공제한다 하더라도 약 1,200만 원 정도 해당되는 금액을 개인형 퇴직연금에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매년 1,200만 원의 개인형 퇴직연금을 쌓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개인형 퇴직연금으로 들어간 그런 계좌라든가 연금저축펀드에 들어간 계좌에다가 미국 자산을 중심으로 S&P라든가 나스닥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자산을 반반 섞어서 사시게 되면은 환효과를 배제하고라도 기대 수익률 8%를 달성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방식으로 달성되는 금액이 적지가 않습니다. 저는 책에서는 이제 1억 베이스로 그렇게 1,200만 원 정도를 연금저축성 계좌에다가 집어넣고, 그 다음에 매년 우리가 납부할 수 있는 한도는 1,800만 원이 되는 건데, 그 1,800만 원을 월 50만 원씩 집어넣게 되면은, 그러면은 그거를 8%로 20년간 굴렸을 때 8억 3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이 나와요. 그 8억 3천만 원 정도 되는 돈을 그걸 한 번에 다 찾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연금소득 방식으로 찾게 되면은 이제 계속해서 미래에도 8% 수익률로 굴리면서 본인은 7%만 찾았을 때는 연간 약 5,500만 원 정도 되는 그런 개인형 연금성 자산으로 연 5,500만 원 정도를 찾을 수가 있게 되고, 공적연금은 여기다 추가로 달라붙는 거기 때문에 이제 말 그대로 월 500만 원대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달러 자산 1억으로 가능할 뿐더러 이게 된 상황에서도 여전히 계속해서 연간 약 1,200만 원 정도 되는 돈을 계속해서 퇴직연금성 계좌로 넣을 수 있거나 현금 흐름은 영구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1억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를 시간이랑 결합했을 때 이제 생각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예시를 넣은 거고요. 현재 달러 자산 1억이 없다 손치더라도 연금성 계좌를 활용해 가지고 과세 이연 효과를 보면서 복리 장기 투자를 하면은 그럼 얼마든지 큰 성과를 얻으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투자가 어렵다, 아니면 내가 은퇴 준비가 하나도 안 됐다, 이런 생각이 되는 이유는 은퇴 시점에 필요한 돈을 현재 가치로 환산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은퇴 시점에 필요한 돈을 명목 금액으로 지금 필요하다고 착각하기 때문이거든요. 가령 월 300만 원씩 연 3,600만 원을 30년을 쓰려면은 약 한 10억 8천만 원이 필요한데, 그 10억 8천이라는 명목 금액을 지금 필요한 것처럼 오해하기 때문에 은퇴 준비가 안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장기간에 걸쳐서 사용하는 돈은 그 장기간에 걸쳐서 할인돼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리고 미래 시점에 필요한 돈을 지금으로 또 할인하게 되면은 각자 연령에 따라서 상당한 금액으로 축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래에 필요한 그런 연금 흐름성 이런 돈들이 너무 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달러 자산 1억이 얼마나 큰 돈인지를 잘 생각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화 자산 1억이면 안 되고 달러 자산이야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달러 자산이어야 되는 거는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원화가 2045년대 중반 이후로는 잠재 성장률이 너무나 내려가는 그런 국면 속에서는 이제 강세 기조를 갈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근 단기로 봤을 때 뭐 한 2, 3년 정도 보는 주식시장의 중장기 전망은 좋지만 20년 넘는 그런 초장기로 갔을 때는 연금성 현금 흐름에서는 달러를 베이스로 사두는 것이 좋을 것 같은 게, 환율이 지금보다는 미래 시점으로 봤을 때는 좀 더 상승 압력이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환율 전망을 쉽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 경제 성장률 추이에 따라 가지고 환이 결정된다고 본다면은 한국의 원화는 지금보다 더 약세로 결국 환율이 상승할 거라는 그런 부분을 좀 열어둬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연금성 장기, 초장기 계좌는 달러 자산 베이스로 복리 투자를 염두에 둔 그런 방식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슈드나 JEPQ 같은 그런 ETF에 관심을 가지게 되신 거는 지금의 투자 관행이 ETF 중심으로 다 흘러가기 때문에 배당도 ETF에서 찾다 보니까 뭐 슈드나 JEPQ 같은 그런 ETF로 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원래 근본적으로 배당은 ETF에서 배당만 다뤘던 것이 아니라 배당을 아예 주라고 만들어줬었던 게 리츠고, 상장 리츠들은 다 결산기 시점으로 배당을 충분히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전 세계 상장 리츠는 결산이 6개월 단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6개월에 한 번씩은 말 그대로 풀 배당을 주거든요. 그런데 요즘의 리츠들은 월 단위 배당이라든가 아니면은 분기 배당 이런 거를 주는 리츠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ETF에서만 검색을 하기 때문에 이런 월 단위 배당을 주는 리츠를 못 찾는 거죠. 그래서 책에서는 뭐 에이전시, 애널리 이런 여러 가지 모기지 리츠를 꺼내서 갖고 왔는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에도 상장 리츠가 많고 한국에도 리츠가 많이 있는데, 다만 이런 배당을 중심으로 하는 상품을 고를 때는 결국 본주도 성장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본주는 소위 가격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배당만 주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covered call 방식은 본주가 하락했을 때 회복하지 못하는 그런 구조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overed call 중심으로 투자를 하시게 됐을 때는 그게 지금 담았을 때는 좋아 보이는 성장주 베이스의 covered call이라 하더라도 이게 한번 하락하게 되면은 옵션을 매도하니까 매도 효과에 매도한 비중만큼 그 주식이 공허해지거든요. 결국은 포트폴리오 전체가 나중에는 하락을 몇 번 맞게 되면 텅 비게 되는데, 근본적으로 회복력이 없는 방식으로 covered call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covered call을 제외한 일반적인 배당 방식의 ETF나 배당 리츠들은 근본적으로 성장형 리츠인지 성장형 ETF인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배당 재원이 정말 배당인지 아니면 일부 매각대금이 배당 재원으로 활용하는지도 잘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성장 주식을 배당 성격으로 산다는 거는 이거는 또 앞뒤가 약간 안 맞는 부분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런 배당을 중심으로 하는 현금 흐름을 짤 때는 말 그대로 풀 배당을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은행형 비즈니스를 하는 사업에 투자를 하는 것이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은행형 비즈니스 사업은 ETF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리츠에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책에서는 일본 부동산 리츠, 물론 이거는 코덱스에서 만든 ETF지만은 그 일본 부동산 리츠들만 편입한 ETF이기 때문에 본체는 리츠랑 똑같아서 코덱스 일본 부동산 리츠와 같은 상품 아니면 에이전시와 같은 그런 개별 리츠 이런 것들을 조금 추천을 했고요. 우리나라 리츠를 하면은 이제 속 편한데 왜 한국 리츠를 하지 않느냐고 한다면은 한국에 있는 부동산 리츠들은 글로벌 리츠들과 조금 다르게 기업이나 그룹이 가지고 있는 부실 자산을 리츠에 떠넘기면서 본인들 그룹 입장에서 자산을 매각하고 잘 처분하고 그 리츠의 주주들인 개인들이 그거를 좀 비싸게 사주는 구조가 되면서 좀 균형이 안 맞는 게 많거든요. 저는 이거를 책에서 소위 설거지 리츠라고 불렀는데 국내 리츠들 중에서 상당수가 설거지 리츠다 보니까 굳이 설거지 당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외국에 상장된 그런 리츠를 중심으로 이제 배당 현금 흐름을 잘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개별 리츠 주식을 사는 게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이 되면은 결국에는 이런 리츠들을 묶은 그런 ETF를 사는 게 좋아 보이고요. 슈드라든가 뭐 다른 배당과 관련해서 굉장히 유명해진 이런 형태의 ETF들이 결국 ETF 안에서만 고민하시다 보니까 이런 결론을 내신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배당이 필요한 거지 ETF가 필요한 건 아니므로 이제 이 생각을 좀 여시면은 얼마든지 다양한 그런 선택지가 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레버리지 ETF 같은 경우에는 단기 투자적으로는 단기에 좀 편입하고 이런 소위 말하는 승부를 보거나 하는 형태로 종종 활용이 되는데, 그러나 전체적으로 레버리지 ETF는 원본 잠식의 가능성이 굉장히 열려 있기 때문에 그 원본이 잠식이 된다는 거는 그냥 동비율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반복됐을 때 결국 0으로 수렴하는 구조를 레버리지 ETF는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레버리지 ETF이면서 또 뭐 아니면 covered call류 같은 그런 옵션 매도를 통해 가지고 높은 배당 수익률, 높은 분배금 수익률 뭐 십몇 퍼센트를 준다는 거는, 그거는 분배금을 줌으로 인해 가지고 그만큼의 원본 자산의 상승이 없다고 한다면은 결국은 원본 자산의 일부를 이제 옵션으로 매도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반복해서 발생을 하고, 이러면서 결국 이것도 0으로 수렴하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본주 100을 갖고 있는데 본주가 반토막이 나도 결국 그 본주가 다시 회복으로 100이 되면은 주가 하락의 리스크는 없는 건데요. 배당 재원이 있을 때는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 배당 재원이 어떤 옵션 매도든 레버리지든 여러 가지를 써가지고 다른 방식으로 조달하는 경우에는 본주가 하락하고 그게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상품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비추천을 하고요. 소위 뭐 속쓰리라든가 아니면 그러니까 ETF라 하더라도 레버리지의 경우에는 지수가 회복을 했지만 그 레버리지 ETF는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아주 비일비재하게 발생을 하니까 레버리지는 그냥 근본적으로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장기 복리 투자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레버리지를 써서 원금 손실의 위험성을 더 크게 키우기보다는 장기간 노출했을 때는 이런 복리 효과가 확실히 난다는 그런 생각이 있다면 레버리지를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낸 사람들이 특정 자산에 대해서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만 그런 성과가 나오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히려 지난 20년간 자산시장에 있으면서 느꼈던 거는 공부를 안 하더라도 좋은 성과를 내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었고, 오히려 공부를 한 것이 너무 많은 빈번한 이제 회전율, 빈번한 거래를 만들어내면서 오히려 자기의 수익을 깎아먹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는 전 국민이 재테크 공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채널도 그 연장선이라 할 수 있지만, 만약에 공부한 양을 기준으로 돈을 버는 것이 계량화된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지금 주식시장에서 현직 일로 공부하는, 그러니까 현업이 있으신 직장인들이 다른 목적으로 퇴근 후에 아니면 주말에 공부하는 수준이 아니라 저희 daytime에 공부하는 주식 애널 매니저 이런 사람들이 돈을 제일 많이 벌었어야 되는데, 실제 성과는 공부량에 비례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현재의 실제의 성과는 공부량이 아니라 해당 자산에 얼마나 오랫동안 노출했느냐가 더 좋은 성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공부를 안 해야만 수익을 내는 건 아니지만 역설적으로 공부를 해야만 좋은 성과가 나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나 저희가 잊지 말아야 될 거는 간단한 건데, 그 시간의 가치라는 그런 개념이 있는데, 결국 어떤 장기 성장하는 자산에 장기 투자했을 때는 시간을 먹으면서 성장을 하는 건데요. 단기적으로 주가의 그 거래에 있어서는 시간의 가치가 가격에 반영이 되지 않거든요. 결국은 복리 효과 같은 그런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있어서는 몇 년이 아니라 10년, 20년, 30년 이런 장기 복리 투자를 내재화했을 때 이뤄낼 수 있는 그런 성과들이 몇백, 몇천 퍼센트가 되는 거지, 지금 단기적인 어떤 거래를 통해 가지고 몇천, 몇백 퍼센트를 만들어내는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에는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좋은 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자산에 그냥 누워있을 줄 아는 인내심이 필요한 거거든요. 실제로 그냥 현직 트레이더가 됐던 현직 펀드 매니저들이 됐던 주식에서 좋은 성과가 잘 안 나는 거는 그냥 오랜 기간 누워있으면 되는데 벌떡 금방 일어나가지고 작은 수익을 편취하고 그냥 다른 데로 가버리기 때문인 경우가 훨씬 많고요. 장기 투자 성과를 낸 사람들을 곰곰이 지켜보시면은 대부분 다 장기 투자를 내재화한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다만 장기 투자가 그러면 뭐 무조건 좋은 성과를 갖고 있냐? 그건 아니죠. 장기 투자 역시 좋은 자산에 누워 있어야지 장기 투자 복리 효과가 나는 거고, 좋지 않은 자산에 누워 있으면 그 돈은 빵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어떤 게 좋은 자산이냐에 대해서 자연스러운 질문이 나오는 건데, 책에서는 그래서 지난 백몇십 년 동안의 증시의 역사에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연율 8% 이상을 장기적으로 반복적으로 훼손 없이 계속해서 주었던 자산은 결국 미국 주식시장이고, 미국 주식시장은 앞으로도 수십 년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자산의 퇴직연금성 계좌에다가 이걸 다 꽉꽉 채워놓고 그 다음에 그냥 들어 누우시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건데 이게 마음에 안 들거나 아니면은 부족하다고 생각해가지고 뭐 다른 걸 하시게 되면 오히려 덜 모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공부를 너무 많이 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월 들어오는 일정액을 연간 넣을 수 있는 납입 한도만큼 그냥 지수 중심의 passive ETF 혹은 제가 책에서는 active ETF를 설명을 드렸는데 패시브랑 액티브를 지수 중심으로 반반 배정을 하고 어떤 액티브를 사셔야 되는지는 이제 부록에 많이 나와 있지만 그런 거를 믹스해 가지고 사시게 된다면은 그럼 장기 지수 복리 투자 효과가 더 극대화되는 방향으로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생각하시는 연금 현금흐름 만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사료가 됩니다. 저는 이제 투자를 운전에 비유를 하는데요. 여러분이 운전을 하실 수 있게 되면은 자기 집 주변에 차를 가지고 직접 운행을 하면서 그때부터는 대중교통을 탈 일이 없어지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현재 존재하는 passive ETF들은 노선이 결정된 마을버스 같은 그런 개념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운전하는 거는 투자를 직접 하는 자가용 운전이라고 할 수 있고, 자가용 운전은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러나 자가용 운전을 위해서 길을 익히고 그 다음에 운전을 학습하고 그걸 실행하는 그런 과정이 내가 운전기사나 드라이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직장을 가지고 있는데도 계속해서 운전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그때는 직장생활, 가정생활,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시간 부족 문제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고요. 내가 특히 모르는 곳을 갈 때는 그냥 대중교통이나 지하철을 지금 얼마든지 편하게 타는데, 대중교통이나 지하철 기사를 못 믿고 본인은 그냥 운전으로 직접 해야만 거기를 가는 게 적성에 맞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될수록 자기 시간을 투자에 할애해야지 되거든요. 그러나 본인이 그 시간을 할애해서 운전해서 가나 그냥 지하철 타고 가나 어차피 목적지에 도달하는 거는 그냥 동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투자를 공부하는 거가 자기 동네 지역에 자기가 잘 알고 있는, 자기가 일하고 있는 그런 산업 주변을 투자 목적으로 조금 공부하는 거는 굉장히 괜찮지만, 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산업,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은 산업, 한 번도 접촉해보지도 않은 산업을 지도를 보고 길을 익히는 게 저는 투자 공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직접 운행해보기 전까지는 그 길에 대한 경험을, 어떤 느낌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도만 보고 계속해서 그거를 공부한다고 본인이 한국 최고의 운전기사가 될 수 없는 거랑 투자가 굉장히 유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미 있는 투자에 있어서는 이미 있는 많은 기상장된 대표 ETF들이 존재하고, 그런 ETF들이 내가 가려는 길과 어느 정도 부합하다면 그거를 취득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공부라면은 그렇게 평생 공부하실 필요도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런 퇴직연금성 상품들이 좀 발전을 못하다 보니까 내가 직접 해야 되는 참여가 굉장히 많아야 되지만은, 다른 많은 나라들에서는 개인들의 퇴직연금을 챙겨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냥 회사 생활 열심히 하고 가정생활 열심히 하고 자기 삶을 잘 가꾸다 보면은 은퇴연금 흐름 다 마련이 되어 있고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면 연금 부자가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이라고 본다면, 저희도 그런 시스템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가장 좋은 방법이 달러 자산을 베이스로 하는 ETF에 그냥 장기 투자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본인의 연금성 계좌를 달러 자산 베이스의 장기 ETF에 그냥 눕혀 놓는다면은 그게 어느 순간 엄청난 돈의 산이 돼가지고 바라봤을 때 굉장히 거기서부터 창출되는 현금 흐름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장기 투자를 하시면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재테크 매몰 과몰입되지 마시고 오히려 투자를 위탁을 운용함으로 인해서 본인 시간을 절약하시는 게 좋은 시간 관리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냥 세상에 가장 유일한 한정적인 자원은 결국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을 세이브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방법론을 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